하늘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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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이여. 네, 그럼 오늘 이 시간에 앞서서 먼저 간략히 제 소개를 좀 더 드릴까 합니다. 먼저 저는 소리를 다섯 살 때부터 시작을 했습니다. 아마 한 요만했을 거예요. 요만할 때부터 소리를 시작을 했는데 그때 선생님께 처음 들었던 소리가 아직도 귀에 생생해요. 이산 저산 꽃이 피니 분명 고봄이로구나. 아, 너무 어렵죠. 그래서 요 꼬맹이가 이산 저산 꽃이 피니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소리를 다섯 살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, 이렇게 제가 소리를 배우다 보니까 제 소리로 누군가가 즐겁고 감동하고 울고 웃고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큰 축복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이 자랑스러운 우리의 소리를 좀 더 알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방금 앞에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기네스북, 기네스북에 도전을 하게 됩니다. 만 열 살에 아홉 시간 이십 분을 했는데 우리 판소리가 최소 세 시간 반 그리고 최대 여덟 시간밖에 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저는 요 판소리 다섯 바탕 중에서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붙여가지고 연창을 했어요. 그게 바로 판소리 수궁가와 심청가를 연창을 했습니다. 외국에서 사람들이 굉장히 관심도 많이 갖고 또 기네스북 보유자로서 많이 공연도 하게 되고 이런 과정 속에서 제가 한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아, 이렇게 멋진 우리 소리를 외국에 나갔을 때 내가 직접 뭔가 이렇게 설명하고 이론적인 걸 얘기를 하는 것과 옆에 한 명 통역사를 놓고 얘기를 하는 것과는 좀 큰 차이가 있다는 생각을 해서요. 고등학교 때 과감히 다 버리고 유학을 떠나게 됩니다. 처음에는 판소리를 하는 애가 무슨 유학이냐 라는 그런 핀잔도 많이 듣기 했는데요. 그 유학을 결정을 하고 그곳에 가서 외국어도 배우면서 또 제가 가진 소리를 외국 친구들에게 가르쳐 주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문화적으로 교류를 함으로써 저는 또 한 번 성장을 하게 되고요. 그리고 학부는 또 문화예술 경영을 공부를 하고 지금 현재는 이론과 실기를 병행한 그런 학자로서 좀 국악에 일조를 하기 위해서 대학원에서 열심히 여러 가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또 한 번 들려드릴 곡은 노래곡을 또 하나 들려드릴까 하는데 창극 엄해아리랑에 삽입된 곡인데요. 이 자식 잃은 슬픔을 가진 엄마의 애환을 그런 담고 있는 곡입니다. 그 하늘이여를 지금 여러분께 너목보 방송 이후에 처음으로 한번 들려드릴까 하는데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?
네. 이게 사실 하늘이여가 굉장히 높고 힘든 소리라서 방송 끝나고는 제가 한 번도 해보질 못했는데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면서 열심히 듣고 왔습니다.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하늘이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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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무슨 형벌이요, 피붙이 갓난애기를 못지게도 떼어 가더니 이제는 영영 아주 데려가려 하시니까 안 돼요, 안 돼요, 그리는 못하리다. 찢어지는 예미 가슴 너 하늘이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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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이여. 차장 차장 우리 애기 잘도 잔다 우리 애기.